두 이 차 정사각 행렬 A, B의 아이제이 성분을 각각 에이아이제이, 비아이제이라고 할 때 다음 두 식이 성립한다. 자, 두 행렬 A, B가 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행렬 A제곱 빼기 B 행렬의 이 이의 성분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어. 그러면 행렬의 그 성분이 A 행렬 같은 경우에는 에이십일, 에이십이, 에이이일, 에이이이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, 그다음 B 행렬 같은 경우에는 비십일, 비십이, 비이일, 비이이 뭐 이렇게 구성이 돼 있잖아. 근데 자, 이 첫 번째 조건 A 행렬에 관해서 한번 보면, 자, 여기 아이제이가 일일 때 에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아이제이가 일이니까 일일이니까 더하기 여기 아이제이가 모두 일일이잖아. 그쵸? 에이십일 얘가 영이야. 어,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야? 어, 두 배의 I, 에이십일이 영이니까 에이십일은 그냥 영이란 얘기죠. 어, 영이네. 그럼 여기 영이란 얘기야. 그 다음에 어, i가 일이고 j가 이면 I, A 십이, 어, i라고 네 자꾸. 어, 에이이일 그것이 영이야. 어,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에이십이가 마이너스 에이이일이다. 자, 이 값이 만약에 a라 하면 요거는 부호가 반대인 빼기 a 뭐 그렇게 된다, 그런 얘기죠. 그 다음에 어, 아이제이에다가 이일 넣으면 에이이이 더하기 에이이이가 영이다. 그거로 알 수 있는 거는 에이이이가 영이다. 그래서 행렬 A는 이렇게 생겼어. 여기하고 여기는 영이고요. 여기는 A라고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A. 어, 요건 아직 알 수는 없다는 이거지. 자, 그렇게 됐고요. 자, B행렬도 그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면, 요거는 이제 보면은 비아이제이는 어, 비제이하고 A하고 같대. 어, 비아이제이가 비제이아이하고 같대. 그러면 여기서 일, 이, 삼, 일, 일, 뭐 일, 이, 이, 일, 이, 이 그거 넣어보면 되잖아. 그죠? 비십일은 비십이라고 같네. 어, 이거는 알 수는 없다는 얘기죠. 그쵸? 그 다음에 비십이가 비이라고 같아. 어, 그럼 여기랑 여기 대각선 성분 요건 같다는 얘기죠. 어, 그래서 이거를 이걸 모르니까 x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y라고 하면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거 y야. 그쵸? 그 다음에 비이이가 비이이하고 같아. 자, 이거 모르니까 이거를 z라고 하자. 그래서 B행렬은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어, x, y, y, z 이렇게 된 행렬이라고 볼 수 있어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가지고 이 식을 또 만족시키면 되잖아. 그죠? 어, 그래가지고 이제 성분을 찾아보면 될 것 같으네. 어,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하면 요거 두 배 하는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영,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영 이렇게 되고, 그거에 어, x, y, y, g 그거를 뺀 결과가 일, 이, 마이너스 이, 사 뭐 이렇게 돼 있다. 그래서 첫 번째 성분은 영 빼기 x니까 어, 마이너스 x는 일이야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죠. 여기 마이너스 일이네. 그 다음에 자, 이에이 빼기 y 그것이 이다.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y 그것이 마이너스 이다. 어, 여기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네. 그죠? 변변 합해봐. 그럼 여기 영 되죠. 변변 합하면 영 되지. 변변 합하면 여기 마이너스 이와이 되지. 이게 영이야. 자, 그래서 y는 얼마? 영이네. 그 y는 영이면 어, 이에이를 알 수 있네. 어, 이에이는 이가 되잖아. a는 일이네. 어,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랑 여기랑 한 거고, 그 다음에 마지막 성분 영 빼기 y, 영 빼기 z 그것이 얼마? 어, 사다. 그러면 z는 얼마야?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행렬을 이제 어, A 행렬을 보면 여기 A가 얼마? 일이었어. 일. 어, A 행렬은 어, 영, 일, 마이너스 일, 영 이렇게 된 거고, 어, B 행렬은 x가 마이너스 일이고, 그 다음에 어, y는 영이네. 어, y는 영. 영. 그 다음 z는 빼기 사다. 자, 그래가지고 이거 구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이게 구해보니까 a제곱을 해보면, a제곱이면 지금 여기다 해보자. 칸이 없으니까 영, 일, 빼기 일, 영. 이거를 어, 영, 일, 빼기 일, 영. 제곱하는데 다 구할 필요는 없어. 어, 이, 이의 성분을 구하니까, 자, 이거의 이, 이 성분, 이거 이, 이 성분 구해서 빼면 되겠죠. 마지막 성분만 구하면 돼. 이렇게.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끝에가 얼마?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요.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비행렬 같은 경우에 어, 그 요거에서, 요거에서 얼마를 빼면 돼? 비행렬. 어, 끝에가 이게 마이너스 사, 영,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데, 요거에서 요거를 뺀 거지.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. 그 답이 얼마? 삼이 나타나겠네. 음, 이 성분은 삼이다.